피부왕정윤 원장님은 어떤 영양제를 드시나요? 피부가 좋아지기 위해서 제가 먹는 영양제 지금부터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려운 피부 지식 쉽게 쉽게 이해하자 피부과 전문의 문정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피부 영양제에 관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시중에 워낙 다양한 영양제들이 있어서 그 중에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고민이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 영양제는 그 종류나 기능에 따라 가지고 다양하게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그 내용이 워낙 방대하다 보니 오늘은 그 중에 범위를 좀 한정해서 피부에 좋은 항산화제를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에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참 많아요. 원장님은 피부를 위해서 평소에 어떤 영양제를 드시나요? 자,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한 답변도 되니까 반드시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가시죠! 피부 노화를 해치는 가장 큰 주범은 바로 자외선입니다. 이 자외선은 피부 속에서 활성산소를 만들어내고 이 활성산소가 각종 질병, 피부 노화를 촉진하게 되는데요. 항산화제라는 것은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물질을 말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얼굴에 바르는 비타민C 앰플 있죠. 피부에 좋다고 해서 바르곤 하는데 바로 이 비타민C가 대표적인 항산화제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물에도 여러가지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지만 이 현대인들은 마스크나 미세먼지로 인한 피부 자극으로 인해 끊임없이 피부가 손상되고 있고 또 일상생활, 사회생활에서 끊임없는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따로 항산화제를 챙겨 먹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체내에 존재하는 항산화 효소의 기능이나 양도 떨어지기 때문에 더더욱 항산화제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지죠. 지금부터 피부에 꼭 필요한 항산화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타카로틴, 비타민C, 비타민 E가 대표적인데요. 첫 번째, 베타카로틴입니다. 베타카로틴은 비타민 A의 전구체인데요. 녹황색 채소나 해조류, 계란 노른자에 많이 들어있고 지용성이기 때문에 기름에 조리해서 먹는 것이 흡수에 좋습니다. 베타카로틴은 그 자체로 항산화 기능을 나타내지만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이 되면 피부의 콜라겐과 엘라스틴 합성을 도와서 피부 탄력과 잔주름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요. 다만 비타민 A는 너무 과량 섭취할 경우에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루 섭취량을 1만 IU 이하로 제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비타민 C입니다. 비타민 C는 여러가지 항산화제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 피부에서 콜라겐 손상을 막아서 피부 탄력을 유지시켜주고 멜라닌 색소의 침착을 막아서 화이트닝에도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다만 순수한 비타민C는 산도가 낮아서 신맛이 나거나 위장장애를 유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칼슘과 결합시켜 산도를 떨어뜨린 중성 비타민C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 비타민C와 비교 시 혈중 농도나 소변 배출에 있어서 차이가 없고, 또 백혈구의 비타민C 농도 상승 측면에 있어서는 오히려 더 낫다는 보고도 있어서 가격은 좀 비싸지만 위장이 예민하다면 이런 중성 비타민C 제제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 비타민 E입니다. 비타민 E는 세포막에서 항산화 기능을 수행을 하는데요. 비타민 E는 토코페롤과 토코트리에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토코트리에놀이 토코페롤에 비해서 항산화 효과가 약 40에서 50배 정도 높다고 하네요. 토코페롤은 주로 식물성 기름, 견과류, 고기, 야채, 콩, 옥수수 등에 포함이 되어 있고, 토코트리에놀은 식물성 기름, 쌀, 보리, 밀 등의 곡식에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아연이나 셀레늄, 코엔자임 Q10, 알파리포산, 글루타치온, 안토시아니딘, 녹차 추출물, 스피루리나 등등도 항산화제로서 피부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항산화제는 종류마다 조금씩 작동 메커니즘이 다르기 때문에 한 가지를 섭취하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비타민C는 산화된 비타민 E를 환원시켜서 다시 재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비타민 E의 경우에 단독으로 섭취하는 것보다 비타민 C와 함께 섭취할 때 상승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E는 셀레늄이나 베타카로틴 등과도 상호 협력 관계에 있죠. 따라서 항산화제는 가급적 다양하게 여러 가지 종류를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과량 복용하는 것을 권장드리지는 않는데요. 이 한국영양학회에서 권장하는 1일 권장 섭취량은 비타민 A가 0.7mg, 비타민 C가 100mg, 비타민 E가 12mg입니다. 만약 이 이상 너무 지나치게 과하게 섭취할 경우에는 오히려 건강을 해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타민 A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골절이나 탈모, 간 독성의 위험이 증가하고요. 또 흡연자의 경우에는 폐암의 위험을 높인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따라서 비타민 A는 아무리 많아도 하루에 1만 IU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또 비타민 E도 과도하게 섭취하면 출혈이나 피부 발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영양제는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 건강 상태나 내 영양 상태에 맞춰서 적절하고 현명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피부에 좋은 영양제, 그 중에서도 항산화제 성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영양제 선택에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피부에 좋은 영양제 꼭 챙겨 드시고요. 다만 적절하지 못한 섭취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하시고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부왕정윤의 문정윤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